불안한 날이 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이유도 없이 마음이 무겁습니다. 할 일은 많은데 손이 가지 않고 사람들 속에 있어도 혼자인 것 같고 눈물이 날 것 같은데 눈물도 나지 않습니다. 왜 이런 날이 오는 걸까요? 그럴 때는 억지로 이유를 찾으려 하지 마세요. 불안은 이유 없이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꼭 이유가 있어야 괴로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런 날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음이 무겁습니다. 커피를 마셔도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도 뭔가가 공허합니다. 특별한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마음 한구석이 시리고 아픕니다. 창밖을 바라보면 다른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나만 멈춰 선 것 같습니다. 시간은 흘러가는데 나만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같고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감정이 어디서 오는 건지, 언제부터 시작된 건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런 마음 혹시 익숙하지 않나요? 살아가면서 점점 더 자주 찾아오는 이런 마음 말입니다. 예전에는 몰랐는데 경험이 쌓일수록 이유 없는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살아온 시간만큼 경험이 쌓이고 그 경험들이 때로는 우리를 조심스럽게 만들고 때로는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세상이 복잡해 보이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린 날에는 모든 것들이 가능할 것 같았는데 지금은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몸도 예전 같지 않고 회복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런 마음을 가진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이런 감정들은 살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불안을 느끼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인간다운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일에 집착하지 말고 오지 않은 일을 바라지 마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우리가 느끼는 불안의 대부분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상상하면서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만약 때문입니다. 만약 내가 실패하면, 만약 건강이 나빠지면, 만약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만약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하지만 잠깐 멈춰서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숨을 쉬고 있습니다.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이 글을 듣고 있거나 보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의 상상이 현실이 된 것은 아닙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진짜 현실입니다. 부처님의 또 다른 가르침이 있습니다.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의 이 순간만이 삶이다. 지금 이 순간을 느껴보세요. 의자에 앉아 있다면 의자의 감촉을, 서 있다면 발바닥이 땅에 닿은 느낌을, 공기가 코로 들어오고 나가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이것들이 바로 현재입니다. 현재 순간에 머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마음은 자꾸 과거로 가거나 미래로 뛰어가려 합니다. 그럴 때마다 부드럽게 다시 현재로 돌아오세요. 억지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치 강물이 자연스럽게 흐르듯 마음도 자연스럽게 현재로 흘러가도록 하세요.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들숨과 날숨을 느껴보세요. 호흡은 항상 현재에 있습니다. 과거의 호흡도 미래의 호흡도 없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의 호흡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 둘, 셋. 호흡을 세어보세요. 열까지 세고 나면 다시 하나부터 시작하세요. 중간에 다른 생각이 들어와도 괜찮습니다. 그럴 때는 그 생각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것이 명상입니다. 특별한 자세나 장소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이 순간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호흡을 관찰하는 자는 현재 순간에 머무른다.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자는 평화를 얻는다. 불안할 때일수록 현재로 돌아오세요. 미래의 걱정은 미래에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은 지금 이 순간만 생각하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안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살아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미래는 우리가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 순간, 우리의 마음과 행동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불안한 마음이 찾아올 때 그 마음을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받아들이세요. 아, 지금 나는 불안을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작은 여유가 생깁니다. 마음의 날씨는 계속 변합니다. 맑은 날도 있고 흐린 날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습니다. 불안은 마음에 찾아온 구름과 같습니다. 구름이 하늘을 가릴 수는 있지만 하늘 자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구름은 언젠가 지나가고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납니다. 당신의 본래 마음은 맑고 평화로운 하늘과 같습니다. 불안이라는 구름이 잠시 지나가고 있을 뿐입니다. 구름을 억지로 밀어낼 필요도 없고 구름 때문에 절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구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현상은 일어났다가 사라진다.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다. 지금의 불안도 일어났다가 사라질 것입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감정은 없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불안도 모든 것이 지나갑니다. 이것을 무상이라고 합니다. 무상을 이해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괴로운 일이 있어도 이것도 지나가겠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쁜 일이 있어도 이것도 언젠가는 지나가겠구나 하고 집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불안도 지나갈 것입니다. 내일 아침이 오면 마음이 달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지금의 불안을 잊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변화하지 않는 것은 변화한다는 사실뿐입니다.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그날에는 그날의 괴로움이 있다. 내일 일은 내일 오고 지금은 지금 이 순간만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그저 견뎌도 괜찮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해도, 기분이 가라앉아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매일 생산적이어야 하고, 매일 발전해야 하고, 매일 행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날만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어떤 날은 그냥 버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한 것만으로도 이미 잘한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느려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멈춰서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가장 강한 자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긴다는 말은 힘으로 누르거나 억지로 참고 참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 그게 진짜 강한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피곤한 얼굴이 보입니다. 예전보다 줄어든 생기, 지친 표정, 힘없는 눈빛. 그런 모습을 보며 한숨을 쉽니다. 하지만 그 얼굴에는 살아온 세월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그 얼굴 하나하나에는 웃었던 순간들이, 걱정했던 밤들이, 누군가를 사랑했던 시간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것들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들이 바로 당신이 살아온 증거입니다. 어린 날에는 몰랐지만 살아가면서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 완벽한 인생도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누구나 상처가 있고 누구나 후회가 있고 누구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완벽한 척하는 사람은 있어도 완벽한 삶은 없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보는 행복한 모습들, 성공한 모습들 뒤에도 말 못할 고민과 아픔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당신이 불안을 느끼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고 감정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기계가 아닌 인간이라는 증거입니다. 감정을 느끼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슬플 때는 슬퍼해도 되고, 화날 때는 화내도 되고, 불안할 때는 불안해해도 됩니다. 다만 그 감정에 휩쓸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의 근원이다. 마음이 선하면 말과 행동도 선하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탓하지 말아봅시다. 그저 바라봅시다. 아, 오늘 나는 조금 힘들구나. 그 사실 하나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마음이 힘들 때는 무언가를 해결하려 하지 말고 그저 그 마음 옆에 잠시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슬픔도 외로움도 불안도 마치 손님처럼 찾아왔다가 언젠가는 조용히 사라집니다. 불안한 마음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 그럴수록 불안은 더 커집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발버둥칠수록 더 깊이 가라앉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대는 자신의 마음속 생각을 다스릴 수 있다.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다스림은 억압이 아니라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불안한 마음이 왜 찾아왔는지 생각해 보세요. 혹시 무언가를 놓칠까 봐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나요? 혹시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 봐 걱정하고 있지는 않나요? 혹시 과거의 실수가 다시 반복될까 불안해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 마음들을 이해해 주세요. 그런 마음들이 생기는 것은 당신이 신중하고 책임감이 있고 타인을 배려하기 때문입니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지금의 나도 괜찮습니다. 이런 나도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잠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고 모든 사람이 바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각자의 속도가 있습니다. 빠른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천천히 가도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누군가 앞서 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그 사람에게도 말 못할 속사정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짐을 지고 걷는 존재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은 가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은 공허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행복해 보이지만 깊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겉모습일 뿐입니다. 진짜 그 사람의 삶이 어떤지는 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겉모습만 보고 나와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는 괴로움의 뿌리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교하는 마음은 평화를 잃게 한다. 내 삶은 나의 것입니다. 남의 시선에 내 삶을 맡기지 마세요. 남을 의식하다 보면 내 마음을 잃습니다. 소셜미디어를 보면 모든 사람이 행복해 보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름다운 곳을 여행하고 성취를 이루고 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편집된 삶입니다. 힘든 순간, 외로운 순간, 불안한 순간은 올리지 않습니다. 실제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고 웃음도 있고 눈물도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삶입니다. 당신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그것이 당신의 진짜 삶입니다. 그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지금 이 순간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봅시다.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본래 완전하다. 당신도 이미 완전한 존재입니다. 무엇인가를 더 얻어야 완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때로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가 있어서 고마워. 이런 말들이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다른 사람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들을 자신에게도 건네보세요. 우리는 타인에게는 관대하면서 자신에게는 가혹합니다. 친구가 실수하면 괜찮다, 그럴 수 있어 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실수하면 왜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했을까라고 자책합니다. 자신에게도 친구에게 하듯 다정하게 대해보세요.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보세요. 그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자비가 있습니다. 자비는 남에게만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에게도 베풀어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을 돌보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건강해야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습니다. 자신이 행복해야 다른 사람에게도 행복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조금 더 관대해 보세요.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때로는 실수하는 자신을, 가끔 무너지는 자신을 받아들여 보세요. 그런 모습도 당신입니다. 완벽한 모습만이 당신이 아닙니다. 약한 모습, 힘든 모습, 불완전한 모습까지 모두 당신입니다. 모든 면을 사랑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받아들이면 됩니다. 아, 이런 면도 있구나. 이것도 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자가 다른 이를 해치지 않는다.
자신에게 폭력적이지 마세요. 자신에게 가혹한 말을 하지 마세요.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그 대신 자신에게 따뜻한 관심을 보여주세요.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하루를 살아내느라 수고했어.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나아질 거야. 괜찮아, 다 괜찮아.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창한 계획이나 목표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오늘 하루를 견뎌내고 자신에게 조금 더 친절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지금의 어려움도 지금의 불안도 모두 지나갑니다. 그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흐리지만 구름이 걷히면 다시 햇빛이 돌아옵니다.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지금 이 순간 살아내고 있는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다 지나갑니다.